자, 2020타경 3009 용인시 처인구 유방동에 있는 성웅 아파트 805호가 경매에 나와 있는데, 이거를 봤었던 이유는 이거는 임차인이 그 위장 임차인이 아닌가 싶어서 한번 봤습니다. 왜 위장 임차인으로 봤는가 하면 요거를 봤을 때 이제 그 2015년도에 전입이 돼 있어요. 그쵸? 2015년도 8월 3일인데 소유권자는 김태영 씨고 김현수예요. 일단 성은 동일해요. 성은 동일한데 뭘까? 잘 몰라 아직은. 자, 근데 요걸 한번 보면 약간 이해가 될 것 같아. 그 과거 사례를 한번 보면 매매 사례가 2015년도 8월 달을 한번 기준으로 해서 한번 보면 2015년도 8월 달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보면 2015년도 8월, 2015년 8월, 뭐 2016년도 나오는데 2016년도를 보면 1억 1000에서 1억 2천 뭐 요 정도가 시세래. 자, 그렇다면 ICL 대부에서 이거는 풀로 대출인가 아닌가 여기 판단하기 약간 애매하죠. 약간 애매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요거는 임차인이 선순위 전입자로 나오지만 요거는 선순위 전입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할 때는. 왜 그런가 하면 요거를 봤을 때 이제 뭔가 실거래가로 한번 보면, 실거래가로 확인해 보면 얼추 나오거든요. 정확한 건 아니에요. 정확한 건 아니지만은 얼추 나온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요걸 한번 봤을 때 임차인에 대한 전입 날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전월세 이렇게 딱 해서 한번 보면 아까 그게 2000 몇 년도였죠? 2015년 8월, 2015년 8월 달에 2015년 8월, 2015년 8월 8층이 없습니다. 8층은 있지만 요거는 한번 보세요. 8층은 있지만은 이건 4월달 거래란 말이에요. 그쵸? 2015년 8월달은 없어요, 거래가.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임차인이 아닐 확률이 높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다만 100% 아니다는 얘기 못해요. 100% 아니다는 아니고 요거는 세입자가 그 전입을 할 때 동사무소 직원이 그 접수하는 직원이 담당 공무원일 수도 있지만 그 뭐야 그 뭐죠? 방위 같은 사람들, 공익요원들이 접수를 받을 수도 있거든. 예, 그렇기 때문에 100% 확신은 못하는 부분이지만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많이 좀 신뢰성이 좀 가는데 여기도 지금 안 나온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 위장 임차인으로 봤었던 물건입니다. 그 다음에 공교롭게도 날짜가 똑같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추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김태용과 김현수는 뭐다? 뭔가 내연적으로 관계 있는 사람이다 라는 부분. 그 다음에 내연적으로 관계 있다는 부분을 봤을 때 이제 뭔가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면 이게 임차인이라면 뭔가 멘트를 달아 놓을 거예요. 근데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뭐라고 적혀 있는가 하면, 한번 보면, 자, 여기 매각 물건 명세서입니다. 아무도 없죠. 자, 이게 진짜 임차인이라면 비고란에 김현수는 선순위 전입자로서 낙찰자가 인수 여지 있음 이런 걸 기재해 놓을 텐데 그런 것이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그냥 전입돼 있는 날짜 요것만 기재돼 있어. 그래서 요거는 선순위로 전입은 돼 있지만은 요거는 뭔가 임차인은 아니라는 뜻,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물건이 나쁘지 않다. 요 시세 지금 현재 시세로 한번 환원해서 다시 한번 보면 이게 시세가 얼마 정도 하느냐, 지금 시세로 보면 1억 1,500? 떨어졌네. 1억 3,500, 1억 3,500, 1억 1,500, 1억 2,500, 뭐 들쭉날쭉 하네요. 1억 3천, 예, 뭐 대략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뭐 옛날에 가격이는 지금 가격이는 비슷한데 그래도 감정가 정도 수준이 시세인 것 같다. 요걸 낙찰 받으면 시세보다 한 30% 싸게 낙찰 받는다. 이런 내용.